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조역학에서 기본적인 어떤 응력, 축응력, 그리고 힘응력을 기초로 해서 기초 설계에서 나오는 Kern boundary, 즉 핵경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경계가 뭔지. 근데 중요한 거는 기본적인 역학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축응력, 응력, 변형률 이런 거를 많이 배우게 되는데, 이런 게 이제 실제 이제 뭐 기초 설계나 이제 구조 설계 쪽 들어가서 뭐 콘크리트 설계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왜 역학 같은 거를 좀 잘 해둘 필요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되게 조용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목도 잠기고 한번 최대한 빨리 끝내고 자야 하기 때문에 한번 빠르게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응력 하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가장 많이 봤던 그림은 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당긴다. 힘으로 당긴다. 그러면 여기 쫙 잘라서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P면 뭐 응력이 뭐 이렇게 된다. 해서 실제로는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있어서. 그죠? 그래서 힘이 있으면 여기 면적당 하중으로 보통 응력은. 그래서 축응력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축응력은 하중을 면적으로 나눈 게 된다. 그죠? 요런 거 했었고. 그죠? 축력이 작용하면 면적당 하중, 축응력 단위로 해서 축응력은 이렇게 된다 라고 했었고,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보가 이렇게 있고 뭐 어떤 하중이 작용했을 때, 그죠? 내부에는 어떤 모멘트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기죠. 모멘트도가 생기고, 그래서 어떤 모멘트가 어떤 내부에 작용을 하게 될 때 예를 들어서 여기를 딱 잘랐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이렇게 만약 모멘트가 작용한다 라고 하면 이 모멘트에 의해서도 내부적으로는 뭐가 작용해요? 응력이 작용하는데 내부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용하죠. 그쵸? 여기가 압축. 힘에 의해서 압축과 인장이 작용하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 응력을, 요 크기를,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휨응력이라고 하고 모멘트 크기 Y, 요런 공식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가 길이가 Y겠죠. 그래서 최대 끝에 있는 게 점점 크죠. 이런 식으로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직선 형태로 돼 있고, 축응력은 이렇게 되고, 축력을 면적으로 나눈 거. 휨응력은 응력은 모멘트를 단면 2차 모멘트로 나누고, 그죠? 그 다음 여기 중립축에서 끝까지의 거리 Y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를 잘라보면 뭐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돼 있을 테니까 여기가 B고 뭐 H가 되겠죠. H가 되죠. 그러면 I가 단면 2차 모멘트는 어떻게 돼요? 12분의 BH 3승. 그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둬야 될 거는 단면 2차 모멘트는 직사각형일 때 12분의 BH 3승인 거죠. 그죠? 모멘트가 다시 한번 휨응력에서 이렇게 작용할 때, 그죠? 이렇게 모멘트가 작용할 때 단면 2차 모멘트는 여기가 B, 여기가 H가 되겠죠. 그쵸? 12분의 BH 3승. 그래서 요거를 살짝 또 변형해 보면 12분의 BH 3승분의 모멘트가 있고 Y는 어떻게 돼요? 직사각형 단면에서는 H에 나누기 2죠. 그쵸? 중립축이 가운데 생기니까, 그죠? 직사각형 단면에서 역학에서는 그렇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돼서 6분의 BH 제곱분의 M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뭐 Z라고도 표현하고 뭐 단면계에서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 게 있죠. 역학에서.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거 이제 역학에서 있다. 그래서 이거 자체를 얘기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실제로 어디에 이런 개념들이 또 쓰일 수 있는지를 보자고요. 이거는 제가 빠르게 빠르게 그냥 간략하게 자세하지 않게 얘기를 드린 거는 이제 역학에서 할 거니까 이거는 이런 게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 그러면 빠르게 해보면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기초가, 독립 기초가 이렇게 있다. 샥샥 있다. 그쵸? 뭐 이렇게 생긴 기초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축력이 P가 작용한다 라고 하면 여기 딱 하면 여기가 이제 땅이라고요. 땅이라고 하면 여기가. 그럼 여기 가운데 이렇게 축력이 딱 작용한다고 하면 요 땅에서 요런 응력이 생기겠죠. 요런 응력이 생기겠죠. 그쵸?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요? 실제로 입체적으로 보면 뭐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이렇게 기둥이. 그쵸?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면 응력은 이 하중을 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다르지 않죠? 이게 축응력 상태다. 응력 상태가 이렇게 된다 라는 거고, 여기가 전 면적에 대해서 이 P에 대해서 이렇게 평형을 만족하겠죠. 그쵸? 이 면적이, 이 면적 전체가 A가 될 거고, 그러면 이 P랑 A분의 P에다가 A를 하면 이게 평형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그죠? 이게 축력에 대해서 만족하는 건데 실제로는 지우지 말고 뭐까지 있을 수 있냐면 여기에 이렇게 모멘트도 있을 수가 있다고요. 그쵸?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모멘트가 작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보에서 이렇게 모멘트가 작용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 응력이 이렇게 작용하는 것처럼. 그쵸? 이거를 이렇게 싹 세워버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위로 이제 본 상태에서 이렇게 작용하면 어떻게 돼요? 응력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모멘트가 작용하고 이렇게 모멘트 작용했을 때 응력이, 휨응력이 이렇게 생기는 것과 기둥이나 기초에서 이렇게 모멘트가 작용했을 때 여기 압축응력, 여기 인장응력 작용하는 거 똑같죠? 똑같다고요. 이게 I분의 MY가 되겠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I분의 MY가 되겠죠. 그쵸? 여기선 여기가 H가 됐었고, 그죠? 그걸로 따지면 요 모멘트에 대해서 H가 어디예요? H가 여기죠. H가. 요런 걸 안 헷갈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모멘트가 이렇게 돌아가니까 아, 여기가 높이 방향 H일 거고, 우리가 단면 H 모멘트 계산할 때, 그쵸? 여기서 얘가 B가 되겠다. 즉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이렇게 회전이 걸리면 이 기초면에 대해서 어디가 H라고요? 여기가 H고 여기가 B가 된다고요. 그쵸? 보로 똑같이 봐도 됩니다. 그죠? 보처럼 생각해서 얘를 싹 보면 아, 12분의 BH 3승이 H가 여기구나. 기초로 보면 그렇게 되고, 여기는 살짝 자리 때문에 지워버리고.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는 끝까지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해보면 네. 얘를 두 개를 더하는 거죠. 실제로는 더하면 대략적으로 어떤 형상이 나오냐면, 대략적으로 모멘트가 작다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죠. 축응력에서 살짝 얘를 이렇게 플러스 하는 거죠. 모멘트가 별로 크지 않아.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면 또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모멘트가 상대적으로 커. 그러면 이렇게도 될 수 있다고요. 이렇게 될 수 있고. 그죠? 케이스 1, 케이스 2. 그쵸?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얘는 축응력이 세다고요. 훨씬. 이렇게 하겠습니다. 축응력이 센 거죠. 모멘트보다. 왜냐면 휨응력에 대해서 많이 돌리면 돌릴수록 얘가 커지죠. 그죠? 그럼 얘랑 이 녀석이랑 상쇄된다고요. 지금 이 녀석은 압축이죠. 그죠? 이게 오히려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지금 얘가 여기가 압축이잖아요. 압축. 모멘트가 이렇게 되면, 그죠? 여기가 인장이고. 그래서 이 녀석은 상쇄가 될 거라고요. 그랬을 때 이 케이스 1은 상쇄가 조금 된 거. 점점 점점해서 이 휨응력이 커진다. 그러면 점점점 이렇게 되겠죠. 더 극단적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다고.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고. 그쵸? 즉, 요 정도만큼 어떻게 돼요? 떠버리는 거죠, 여기가. 응력이. 인장 응력이 걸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핵경계라는 게 뭐냐?
라고 하면 이게 모멘트가 어느 정도 작용할 때 여기 요게 인장이 안 걸리냐, 즉 이렇게 전구간에 압축이 작용하도록 하는 경계가 된다고요. 그게 Kern boundary라고 하는 핵경계가 되는 겁니다. 즉 당연히 상대적으로 그럼 모멘트가 점점 점점 커지면 점점 점점 해서 분명 인장이 발생할 거라고요. 인장이. 그죠? 그러면 딱 그 경계. 그러면 어느 정도가 됐을 때, 어느 경계 내가 있을 때 이렇게 전구간에 대해서 다 압축력이 작용할까 라는 거라고요. 그쵸? 근데 한 가지 지금 조금 헷갈리는 건 전구간 압축이랑 경계랑 뭔 상관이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기둥에서 하듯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 모멘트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기둥 설계에서 우리는 요 P 모멘트를 어떻게 할 수도 있었어요? 점점점 여기에서, 그쵸? 여기가 편심, 기둥의 편심이라고 생각해서 해서 실제로 여기가 P 이렇게 P 해서, 그죠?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중심 축력으로 P가 작용하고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편심만큼 돌아가는 커플로 돌아가는 축력, 축력, 편심, 모멘트가 P의 2다. 그쵸? 여기 모멘트가 얼마라고요? 축력 곱하기 편심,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었죠. 나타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쵸? 그죠? 요 기둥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텐데, 축력과 모멘트를 어떻게 나타냈다고요? 편심이 작용하는 요 축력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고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모멘트는 축력 곱하기 편심. 그러면 편심이 증가할수록 뭐가 증가해요? 모멘트가 증가하고, 모멘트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휨응력이 증가하고, 휨응력이 증가할수록 어떻게 될 확률이 높아요? 전구간 압축이 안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요. 그쵸? 그죠? 논리적으로 말이 되죠? 즉 편심이 커질수록, 편심이가 커질수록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압축응력이 작용할 확률이 줄어든다. 그 말은 이 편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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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쇄가 크게 돼서 상쇄가 크게 돼서 상쇄가 크게 돼서 결국 여기 전체 구간에 대해서 압축응력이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그 경계가 되는 요 편심 경계를 찾으면 그게 우리가 아는 뭐가 된다고요? 어이. 뭐가 된다고요? Kern boundary, 핵경계가 된다고요. 그걸 한번 찾아보자고요. 그쵸? 일단 제가 1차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 이게 결국 뭐를 찾고자 하는 거냐 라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너무 또 길어지는 것 같아서 한번 끊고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뭘 알자고요? 뭘 알자고요? 그쵸? 이게 실제적으로 축력만 작용했을 때는 고르게 압축력이 작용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점점 점점 이 축력이 벗어나면 실제로 기초에는 모멘트도 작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왜냐면 실제로 모멘트가 작용할 수 있는 게 축력 작용하고 횡력도 작용할 수 있고, 그죠? 편심도 작용할 수 있으니까 모멘트가 작용했을 때는 개념적으로 축력이 이렇게 중앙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편심이 작용해서 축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돼서 모멘트가 함께 작용하면 휨응력이 생기고 결과적으로 이 축응력과 이 모멘트에 대한 휨응력이 점점점 상쇄돼서 압축만 걸리다가 어떻게 된다고요? 점점 모멘트가 상대적으로 커져서 휨응력이 커져버리면 압축응력에 비해서 어느 편심 기준 이상으로 벗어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 전구간에 압축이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딱 그 경계가 되는 애를 구해보면 그게 뭐가 된다고요? Kern boundary, 핵경계가 된다고요. 실제로 이게 전구간의 압축이 작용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저희가 실제로 이 계산을 하거나 할 때 요 압축이 전구간 핵경계를 벗어났을 때는 또 이제 평형 조건이나 이런 걸 통해서 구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게 전구간의 압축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요거를 이제 독립기초나 이런 거 설계할 때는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알아야 되는 개념이니까 1차적으로는 이제 이거를 뭐를 우리가 알고 싶은 건지 Kern boundary가 뭔지 일단 알아봤고, 이어서 두 번째에서는 실제로 그러면 이 Kern boundary가 어느 정도 수치를 갖느냐 까지 한번 해보고 이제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까지 끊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